여러분, 오늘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 오늘도 버텨야 하는구나. 이 불안함이 언제까지 계속될까? 나만 이렇게 힘든 건가? 혹시 이런 생각을 하셨나요? 요즘 통계를 보면 충격적인 수치가 나옵니다. 우리나라 국민 10명 중 7명 이상이 정신건강 문제를 경험했고 우울증 환자는 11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20대와 30대, 여러분과 같은 세대의 우울증은 지난 5년간 무려 127% 급증했습니다. 여러분만 힘든 게 절대 아닙니다. 취업 준비로 밤잠 못 이루는 청년들, 직장에서 번아웃으로 쓰러질 것 같은 직장인들, 미래가 불안해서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는 모든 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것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일으켜 세운 진짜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들은 제가 지어낸 것도 어디서 주워들은 것도 아닙니다. 지금도 전 세계 수억 명의 사람들이 가장 어두운 순간에 붙잡고 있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5가지 성경 구절은 기존에 흔히 들었던 그런 구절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우울과 불안으로 무너져가는 여러분의 마음을 정확히 어루만질 수 있는 특별한 말씀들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천천히 깊이 함께 나아가 보겠습니다. 시편 42장 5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이 구절 처음 들으시면 조금 이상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낙심하지 말라는 건가? 불안해하지 말라는 뜻인가? 아닙니다. 이 구절의 진짜 의미는 정반대입니다. 이 시편을 쓴 사람은 극심한 우울과 불안 속에 있었습니다. 원수들에게 쫓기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잊으신 것 같은 깊은 절망 속에 있었죠. 그런데 주목하세요. 그는 자신의 감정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영혼에게 직접 말을 겁니다. 내 영혼아, 내가 지금 낙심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불안해하고 있구나. 이것이 바로 치유의 첫 걸음입니다. 2024년 정신건강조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신건강 문제를 경험한 사람은 73.6%나 되는데 정작 도움을 요청한 사람은 절반도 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우울하고 불안한 자신을 인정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나는 강해야 해. 이 정도로 힘들어하면 안 돼. 다른 사람들은 다 잘하는데 나만 힘든 건가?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더욱 고립시킵니다. 하지만 다윗은 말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지금 낙심하고 있다는 걸 내가 알고 있어. 네가 지금 불안하다는 것도 알아. 여러분의 고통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숨겨야 할 약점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이 더 나은 삶을 원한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렇게 말을 이어갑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낙심을 인정한 후 다윗은 소망을 선택합니다. 감정을 부인하지 않으면서도 감정에 지배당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에게 솔직해지십시오. 나 지금 힘들어. 나 지금 불안해. 그리고 그건 괜찮아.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십시오. 하지만 나는 하나님께 소망을 둘 거야. 이것이 우울과 불안을 이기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시편 94장 19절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나이다. 이 구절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근심이 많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근심이 없어야 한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근심이 많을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근심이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 걱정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불안한 것이 인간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OECD 국가 중 우울증 유병률 1위입니다. 36.8%, 거의 2.5명 중 1명이 우울장애를 앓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을까요? 취업은 점점 어려워지고, 집값은 계속 오르고, AI는 우리 일자리를 위협하고, 미래는 불확실하기만 합니다. 근심이 많을 수밖에 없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이 구절의 핵심은 다음입니다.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나이다. 근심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근심이 있는 그 상태에서 하나님의 위안이 임합니다. 이것이 세상의 위로와 하나님의 위로의 차이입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면 행복해질 거야. 상황이 나아지면 불안이 사라질 거야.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문제가 있는 그 상태에서도 나는 너를 위로할 수 있어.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너의 영혼을 즐겁게 할 수 있어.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위안은 환경에 달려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옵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근심, 그 불안, 그 걱정들, 그것들을 없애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대신 그 근심들을 안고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저 지금 너무 걱정돼요. 미래가 불안해요. 하지만 주님께서 저를 위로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놀랍게도 여러분의 영혼이 즐거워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나훔 1장 7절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여러분, 산성이 무엇입니까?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도망가서 숨는 요새입니다. 산성은 평화로울 때는 필요 없습니다. 환난이 없을 때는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쟁이 일어나면 모든 사람이 산성으로 달려갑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가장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환난 날의 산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이 환난 날입니까? 취업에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까? 건강검진 결과가 좋지 않게 나왔습니까? 관계가 깨어져서 외로움에 시달리고 있습니까? 경제적으로 막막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지금이 바로 산성으로 달려가야 할 때입니다. 상반기 통계를 보면 자해 자살 시도로 응급실을 방문한 수가 전년 대비 10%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히 학생 자살 사망자 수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극단적 선택을 하는 걸까요? 산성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피할 곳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계십니다. 여호와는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적군이 쳐들어오듯 불안이 밀려올 때, 폭풍이 몰아치듯 우울이 덮쳐올 때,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 같을 때 하나님께로 달려가십시오. 그분은 견고한 산성이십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는 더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은 산성일 뿐만 아니라 그 산성으로 피해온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아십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아십니다. 여러분의 고통을 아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왜 여기까지 왔는지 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자가 아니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 구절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아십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자가 아니요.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똑같은 시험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배고프셨습니다. 예수님도 피곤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슬퍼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외로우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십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우울감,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느끼셨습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불안감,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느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외로움, 예수님은 모든 제자들이 자신을 버리고 도망갈 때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여러분을 이해하십니다. 완벽하게 100% 이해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 우울해. 왜? 무슨 일 있어? 응, 그냥. 그냥? 그럼 우울할 이유가 없잖아. 생각을 긍정적으로 해봐. 이런 말을 들으면 더 외로워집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왜 우울한지 설명해 봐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우울해라고 해도 이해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겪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구절은 이렇게 계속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저 지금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저 아무 이유 없이 우울해요. 하나님, 저 미칠 것 같아요. 이렇게 정직하게 말씀드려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은혜를 주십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 4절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마지막 구절입니다. 모든 위로의 하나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는 많은 위로가 있습니다. 친구의 위로, 가족의 위로, 상담사의 위로. 이런 위로들도 분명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위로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고통에서도, 어떤 환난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 더 중요한 것은 다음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시되 그냥 위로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위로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우울, 지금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그 불안, 지금 여러분이 흘리고 있는 그 눈물, 이것들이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고통을 통해 여러분을 빚으시고 여러분이 받은 위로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 누군가는 몇 년 후에 자신만의 간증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저도 그때 정말 힘들었어요. 우울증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일으켜 세우셨어요. 그래서 지금 힘든 당신에게 말할 수 있어요. 당신도 반드시 일어날 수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당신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눈 5가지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시편 42장 5절 내 영혼아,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시편 94장 19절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나이다. 나훔 1장 7절 여호와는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자가 아니요. 고린도후서 1장 3절 4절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이 말씀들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약속입니다. 지금 당장은 어둡고 힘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 내일이 두렵고 미래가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들을 붙잡으십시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이 구절들을 읽으십시오. 힘들 때마다 이 말씀들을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의 고통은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 여러분을 빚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이 어둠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시편 30편 5절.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있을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지금은 저녁입니다. 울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아침이 올 것입니다. 기쁨이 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이 말씀들을 붙잡고 견디십시오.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영상이 평안의 위로가 되셨다면 우울한 모든 이에게도 조용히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을 켜 두시면 매주 새로운 평안과 위로의 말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에 오늘 가장 마음에 와닿은 말씀 한 구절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고백이 다른 분들에게 힘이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길 기도합니다.